자, 마지막으로는 여유 있는 자세입니다. 그까짓 것 먹고 합의금 받지 않아도 된다. 몸만 낫으면 되지 않겠나 하면서 몸이 좀 회복될 때까지 치료 좀 계속 받을 테니까 뭐 언제든 연락 주세요. 그렇게 여유를 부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합의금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의 아픈 몸의 치료만을 계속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에게는 보험회사 직원들도 어떻게 응대할 방법이 없긴 하는 겁니다. 고의가 있든 없든 이런 환자들을 제한하기 위해서 요즘의 병원 치료는 방문 횟수를 정해주고 그 기준을 따라야 하는 제약은 있지만 그래도 종종 합의금에는 관심이 좀 없고 꾸준한 치료를 고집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런 환자들 상대하는 것 보험회사 직원들 머리 쥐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네 돈도 아니고 내 돈도 아닌데 회사 돈인데 하면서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은 후하게 합의금을 제시하고 마무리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말 종종 들어왔습니다. 어찌 됐든 간에 이런 사람도 결론적으로는 합의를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험회사에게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것이죠. 빨리 정리하고 싶은데 상대는 느긋하니까 담당자는 계속 책임자에게 보고도 해야 되지만 그러다 보니까 합의금 조금 더 얹어서라도 그냥 사건을 마무리하고 끝내고 싶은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